네, 오늘은 하나님을 미러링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심리학적 용어로 미러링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미러링 효과라는 것인데요. 누군가의 표정이나 또 행동, 또 제스처 등을 모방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의식적으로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모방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를 일컬어 미러링 효과 혹은 거울 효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미러링 효과는 누구에게 나타나게 될까요? 일반적으로는 자신보다 더 높은 지위에 있거나 혹은 자신이 매력을 느끼는 사람을 미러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사랑하면 닮는다라는 이런 말도 미러링 효과로 인해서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연애를 하거나 또 결혼을 했을 때 서로 닮았다고 흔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듣기 싫으신 건 아니고 서로 사랑하시죠? 네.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십자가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미러링하라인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에 비추어 보면 어쩌면 우리가 가장 미러링하고 싶은 또 하게 될 수밖에 없는 분은 하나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보다 더 높은 지위에 있으시고 또 우리가 가장 사랑해야 하는 분, 그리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미러링하기 위한 가장 명확한 방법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는 우리의 본이 되시며 우리에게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미러링하기 위해선 결국 이 예수를 닮고 예수를 따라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를 사랑하고 또 이 주를 닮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를 닮아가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서 주를 닮아가기 위해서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동사는 행하라라는 단어인데요. 곧 모세는 말씀대로 행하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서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대로 행하라, 말씀대로 준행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해야 너희가 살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은 내가 해도 되고 또 안 해도 되는 내 취사 선택의 여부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너희가 살 수 있다는 생존의 문제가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는 4절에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있는 이유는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를 1절 말씀과 연결시켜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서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을 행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미러링하기 위해선 결국 그 하나님을 먼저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그 하나님과 붙어 있는다는 것은 곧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직접 부딪히고 경험하며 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우리에게는 생존이 걸려있는 일이라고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누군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라는 이 말은 구약 백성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냐, 우리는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율법주의적으로 지금 접근하는 것이 아니냐고 아무도 물어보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알아서 답변해보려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대로 살면 구원을 얻게 된다는 식으로 우리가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예수를 만났다면, 예수를 믿는다면 이 말씀을 사모함을 가지고 이 말씀을 따라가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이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나의 판단과 나의 기준으로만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예수를 만났다 할 수 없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성화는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이런 의미에서 정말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생명과 같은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생명과 같이 중요한 일로 여겨지고 있는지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사모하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신가요? 말씀이 우리의 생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 주님을 닮아가는 것, 그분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은 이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그저 율법처럼 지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본문 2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말씀을 자기 멋대로 더하거나 빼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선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어긴 대표적인 사례가 바리새인들의 고르반 사건 아닙니까? 이 고르반이라는 단어는 본래 하나님께 바친 헌물 또는 예물을 가리켜 말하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 시대가 점점 지나오면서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라면 사람이 그것을 함부로 사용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이것이 금지와 억제를 가리키는 개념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신약 시대에서는요, 부모를 부양하는 데 필요한 재물이 있는데 이 재물들을 나는 하나님께 먼저 드렸다 하면서 이 재물은 고르반이라고 말하면서 결국 부모를 책임하는, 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그런 재물을, 그런 책무를 감당하지 않는 회피 수단으로서 이 고르반을 사용했던 것이죠. 얼마나 악하고 가증스러운 행위입니까? 말씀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더러운 속내를 감추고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고 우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라고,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대로 난 살고 있다고 명분은 챙기고 거룩한 척은 하면서 부모를 외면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완전히 더럽혀버리는 짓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입맛에 따라 맞춰서 해석하고 이를 이용했던 것이죠. 우리도 때에 따라 우리의 생각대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가게 매장에 가면 가장 많이 붙어있는 성경 구절이 무엇입니까? 다 아실 것 같은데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이 욥기 8장 7절 말씀을 붙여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 말씀은 욥의 친구 빌닷이 욥을 정죄하려고 한 말씀인데 수많은 매장 벽면에는 이 말씀이 붙어 있는 것이죠. 누가 했는지, 누가 그 말씀을 어떤 의도로 말한 것인지 모르고 그저 자신의 마음에 맞는 한 구절, 자신에게 필요한 말씀을 취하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큐티를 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 내 마음에 드는 구절 하나 딱 발견하면 이거다 라고 하면서 그 부분만 파고 그 부분만 해석하지 않습니까?
않으신가 봅니다. 그것도 아니면 한 단어, 자신의 마음에 꽂히는 그 한 단어를 보고 그 한 단어 하나만 묵상하고 그 단어 하나에서만 은혜를 발견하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너무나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을 읽다가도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 한 구절 나오면 하나님은 역시 나에게 재앙을 주지 않으셔. 하나님은 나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야. 지금 나에게 있는 것들 다 하나님이 평안으로 주실 거야. 나 완전히 뒤바뀌게 평안함 가운데 살게 하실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이 말씀은 너희가 바벨론 포로로서 70년 동안 살게 될 것이다. 그러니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맥락 속에서 이야기하신 것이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애써 외면하는 것이죠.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래 나는 다 할 수 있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지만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지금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말을 쓰고 있다라는 것은 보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쩌면 부적처럼 때로는 타로카드처럼 자기 마음의 위안을 삼고자 자기를 위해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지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고, 정말 말씀 그대로 나와 있는 그대로 지켜 행하라고 이야기하지만 많은 경우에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지키기 위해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지금 교회적으로 온바이블도 하고 90일 성경 통독도 하면서 다양하게 말씀과 조금이라도 가까워지고 또 잘 배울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홍 목사님이 진행하시는 90일 성경 통독반에 제가 그 강의안을 봤는데요. 너무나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그 유익을 꼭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러한 90일 성경 통독이나 또 온바이블들을 통해서 말씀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읽어지고 그 말씀이 어떠한 뜻인지 밝히 비추어질 수 있는 그 조명하시는 빛을 따라 살아가게 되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뜻대로 나의 입맛에 맞춰서 이 말씀을 해석하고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는 이 주님의 말씀으로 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 날마다 더욱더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감을 경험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고 온전히 지켜야 한다는 이 말씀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하지도 덜하지도 말고 정말 딱 이 말씀대로만 살아가라라고 말하는 이 본문이 무척이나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은 서로 사랑하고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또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때로는 이런 말씀이 너무나 무거운 짐처럼 여겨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본문 3절에서는 바알브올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바알브올의 사건이 무엇입니까? 민수기 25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싯딤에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모압 여인들과 음행할 뿐 아니라 그들이 섬기던 신들까지 함께 섬기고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은 염병을 내리시고 이로 인해서 24,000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우상 숭배한 자들을 죽이라 말씀하시고 모세와 사람들이 이 바알브올에 가담한 자들을, 이 우상을 섬긴 자들을 죽여야겠다라고 이야기 나누고 있을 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 사건으로 인해서 너무나 가슴 아파하고 회막 앞에서 슬피 울고 있었을 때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막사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슬피 울고 있는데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 여인을 데리고 막사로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그 마음의 정욕으로 죄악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때 제사장 아론의 손자였던 비느하스가 손에 창을 들고 그를 쫓아가 그들을 죽이고 그제서야 염병이 그치게 되는데요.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일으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너무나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비느하스가 품었던 그 마음, 그 분노, 그 질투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것이죠. 그가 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 율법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지를 계산하면서 이것이 맞는가 틀리는가를 계산하면서 창을 던졌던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였던 것이죠.
본문에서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온전히 지켜야 한다는 것은 얼핏 우리가 이 말씀에 따라서 이 말씀에 묶여서 율법적으로 우리를 제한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무거운 짐처럼 여겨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가감하지 않고 온전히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라고 말하는 것이죠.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무거운 짐이 아니라 우리를 묶는 족쇄가 아니라 또 너무나 가벼워서 내게 전혀 작동하지 않는 힘없는 메시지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미러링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마음을 품을 때 정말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처럼 행하고 작은 예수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구하면서 나아가 말씀대로 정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는데요. 이를 위해서 존 파이퍼 목사님의 말씀이 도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하나님을 들으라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모든 경건은 진리에서 비롯된다. 즉 하나님을 참으로 알면 그분에게서 경건이 나온다. 진리란 머리로 이해하고 가슴으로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진리를 통해 모든 경건을 이루신다. 주를 본받는 삶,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삶이 우리에게서 나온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경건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고 존 파이퍼 목사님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경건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애쓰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좀 더 힘을 내서 나아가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이 경건의 삶을 주님의 그 마음을 달라고 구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건이 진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이 진리를 머리로는 이해하고 가슴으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 이해하고 가슴 깊이 사랑할 때 우리는 온전히 주를 본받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머리로만 이해하고 가슴으로 사랑하지 않아서도 안 되고 가슴으로는 사랑하지만 머리로 이해하지 않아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진리를 진리로서 말씀을 말씀답게 머리로 이해하고 또 가슴으로 깊이 사랑해야 합니다. 그럴 때 이 진리대로, 이 말씀대로 우리는 경건한 삶, 주를 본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사랑하는 이를 따라하게 된다는, 모방하게 된다는 이 미러링 효과가 정말 이 진리를 이해하고 이 진리를 사모할 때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작은 예수가 되어서 주님을 본받고 주님의 본을 쫓아서 그 자취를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말씀을 따라서 말씀대로 살아서 주님과 가까이 하며 살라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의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과 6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에서 하신 일을 너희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바알브올을 따른 사람들을 하나도 나 빠짐없이 멸망시키셨다. 규례와 법도들을 잘 지키라. 이것으로 여러 민족들에게 너희의 지혜와 통찰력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을 보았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보았다라는 단어는 눈 그리고 봄이라는 명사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 6절에서는 통찰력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로 쓰여져 있죠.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것을 이스라엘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행하는 것을 다른 여러 민족들이 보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게 된 이방 민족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지혜와 지식, 그 말씀대로 살고 행할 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증명하고 나타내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서두에서 살펴보았던 베드로전서 2장 21절 말씀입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에게 본을 끼쳐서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다고 했는데요. 우리에게 끼치신 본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셨다는 것이죠. 즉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보이신 주님의 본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십자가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은혜로 보았고 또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본 그 십자가 사랑을 행해야 할 때입니다. 세상에 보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주를 본받고 그분의 자취를 따라서 십자가를 지게 될 때에 세상은 우리가 진 이 십자가 너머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말씀을 따라서 주님을 닮아가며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 이 십자가 사랑을 전하는 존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